정말 대단하네요.
법을 어기고 왕을 찾아가더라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었는데.
그게 뭐예요?
왕이 자기 지팡이를.
야, 이거 목소리 진짜 웃긴다. 야, 율케이가 누구냐? 율케이.
왜? 진짜 멋있는데 왜 그래?
야, 이거 진짜. 아. 야, 진짜 재밌다.
<laughs> 야, 이거 너무 재밌다. 야, 이 채널 이거 구독해야겠어.
맞아, 이거 너무 재밌다.
야, 나 좀 봐봐. <clears throat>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제발.
야, 우리가 그거 어떻게 한 거야? 너 짱이다.
야, 짱이긴 뭐가 짱이야? 하여간 너는 밥만 먹고 이것만 연구했냐?
어.
에이.
야, 얘들아.
왜?
아, 있잖아.
왜 그래, 그거?
배고파?
야, 배고파. 야, 관아, 너 돈 많잖아. 맛있는 거 좀 사줘.
야, 걱정하지 마. 좀 있으면 엄마가 오시니까 우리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해야지.
야, 피자 먹자, 피자.
관아, 근데 너네 엄마가 아까 숙제 다 했냐고 물어보지 않았어?
아, 뭐 그랬었지. 근데 아직 시간 많이 남았잖아.
아, 그래? 아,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서.
아니야, 괜찮아. 이따가 나 지금 튜브랜드 보고 있으니까 방해하지 좀 말아봐. 관아. 아, 진짜 방해하지 말라니까.
아니, 왜?
관아.
관아.
아, 진짜 방해하지 말라니까. 다들 왜 이러는 거야?
관이야, 너 숙제 다 했니? 너 엄마가 숙제 다 해놓고 놀으라 그랬지? 아, 요즘에 튜브랜드인가 뭔가 거기 푹 빠져가지고 그냥. 너 자꾸 그거만 볼래?
아이, 엄마 오셨어요? 아니, 근데 저 이 앤프랜즈 영상 보고 있었어요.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아무리 좋은 거라도 그렇지 자꾸 핸드폰만 하고 그러면은 사고력이 떨어져요. 너희들 이 핸드폰 속으로 쏙 들어갈 수도 있다. 어?
네, 엄마. 아, 근데 저희 배가 고픈데 맛있는 거 좀 사주시면 안 돼요?
되지.
예.
엄마 말만 잘 들으면 다 사주지.
아, 너무 좋다.
그럼. 아, 네. 저기 맛있는 빵 좀 주세요.
아, 네. 문화식 빵 나왔습니다.
자, 맛있게 먹고 얼른 숙제하자.
네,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누가 먹을래 이거?
이거 먹을게, 내가 먹을게.
어, 그래.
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이거.
아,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아, 터질 것 같아.
야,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그러게. 아, 너무 졸립다.
야, 얘들아, 그러지 말고, 야, 우리 10분만 딱 자고 일어나자.
그럴까?
아, 그러자, 그러자.
그래.
아, 추워. 어? 이상하네? 다들 어디 갔지? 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 왜?
야, 너무 많이 잤나 봐. 일어나봐. 야, 아무도 없어. 일어나봐.
야, 야, 뭐 카페 우리밖에 없어.
일어나봐.
다 어디 간 거야?
야.
아, 우리 완전 늦은 거 아니야? 늦으면 혼나는데?
아, 그래.
우리 가자, 우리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뭐지? 뭐야? 멈췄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야, 방금 뭐야? 아무것도 움직일 수 없었잖아.
뭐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멈추다니.
야, 이거 제작 버튼 보이지? 이거 누르니까 갑자기 너희가 멈췄었어.
야, 무슨 소리야? 그럼 우리 지금 튜브랜드 들어온 거야?
에이, <laughs> 에이, 에이, 아닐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혀 아닐 거야. 야, 근데, 야, 기분이 나빠지려고 한다. 우리 빨리 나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그래.
앤프랜즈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아, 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 무섭다. 아, 뭐야, 근데 여기 어디야?
아, 너무 힘들다. 아, 근데 꿈속에서 이렇게 숨이 차나?
야, 근데 뜬금없이 여기 진짜 어디 우리 카페 있던 거 아니었어?
그러게 말이야. 어? 잠깐만. 저기 누가 있는데? 우리 한번 가볼까?
그래.
가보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십시오.
죄송한데요. 여기가 어디죠? 아, 그리고 아저씨 누구세요?
튜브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튜브랜드의 수문장 로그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기예요. 예, 여러분.
꿈과 희망의 나라 튜브랜드에 들어갈 수 있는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앤프렌즈야 보니야 팬이구나.